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세계와 환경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눈이 우리를 흥하게도 하고 망하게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은 환경에서 어떠한 사람은 그곳에 죽음과 절망을 바라보는데 다른 사람은 그 속에서 생명과 기쁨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사람이 감옥에 들어가서 매일같이 철창살 밖을 내려다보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철창 밖에 땅에 있는 먼지와 티끌과 진흙을 바라보고 늘 울며 탄식을 하고 지나는 동안에 다른 사람은 창살 밖 창공을 바라보고 떠가는 아름다운 구름을 노래하고 푸른 창공을 찬미하며 찬란한 태양을 노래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복역을 마치고 나갈 때 한 사람은 정신적으로 완전히 파탄에 처하여 정신병원으로 직행을 하고 다른 사람은 시인이 되어 시집을 발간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마음 먹는 대로 우리가 환경을 즐겁게 만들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서 그 환경을 우리를 파멸하도록 인도할 수도 있고 그 환경이 우리의 도움을 주어서 우리가 창조하고 생산하며 건설하고 승리할 수 있는 동기를 삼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왕하 6장 8절로 19절에 환경을 보는 눈이 얼마나 인생 전체를 변화시키는가 그 문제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신 목사님께서 읽어주신 말씀대로 엘리사는 위대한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묵시를 받아서 왕을 지시하며 왕이 여러 번 전략적으로 적군이 쳐들어오는 자리를 미리 알았습니다.